그냥 이스라엘이 주변 국가들한테 얘기하는 거죠. 가자 지역은 이집트에 가까우니까 야, 이집트 니네들 다 데려가. 요르단강 서안에 있는 지역 사람들은 요르단 가까우니까 니네 다 요르단이 좀 데려가. 니네 아랍 사람들이니까 살 수 있잖아. 다 쫓아내고 요렇게 이스라엘만 살 수 있는 방법이 있겠죠. 그렇게 되면 세 나라가 되는 거죠. 예, 그냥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양쪽으로 이집트로 가고 요르단으로 가니까 그것도 사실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절대 그 포기하지 않을 거니까. 그래서 지금 나오는 얘기 중에 하나는 일국가 두 체제. 그러니까 그냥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를 유지를 하고 팔레스타인 사람들은 일종의 영주권으로 사는 거. 국가는 아니고. 뭐 그런 얘기도 나와요. 제가 아랍 싱크탱크들과 얘기를 했을 때 물어보면 다들 그런 얘기 하죠. 가장 이상적인 것은 두 국가, two state예요. 이스라엘은 국가, 팔레스타인 국가. 모든 국제사회가 그 얘기합니다. 제가 그게 가능할까 하고 아랍 학자에게 물어봤더니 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그게 가장 좋은 방안인 건 맞는데 잘 안 될 거다. 아랍 국가들이 다들 그런 얘기는 하는데 어떤 나라도 나와서 총대를 메고 그거를 하려고 노력하는 나라가 없다. 이게 이제 문제라는 거죠. 그래서 이 팔레스타인 문제가 쉽지가 않고요. 네타냐후 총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팔레스타인 국가를 만들어주고 싶은 마음 없어요. 지금 현재 네타냐후 총리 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여당 극우파들은 팔레스타인 다 쫓아내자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이게 쉽지가 않죠.